여러분 안녕하세요. 부가티비의 롤렉스입니다. 오늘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정부의 십일 십 대책에 대해서 눈길이 쏠리셨을 텐데요. 그래서 저희 부동산 이슈 브이에서도 십일 십 대책 무엇을 담았나 라는 내용으로 급히 방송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잠시 광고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오늘 국토교통부에서는 제사 차 주거정책심의위원회를 열고 보도자료를 배포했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 이번 심의를 통해 서울 그리고 서울과 연접한 과천, 성남의 분당, 수정구, 하남, 광명을 제외한 경기도 전역, 인천, 세종을 규제지역에서 해제하기로 결정하였다. 그리고 이번 규제지역 해제는 관보 게재가 완료되는 십일월 십사일 월요일 영 시부터 그 효력이 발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히 내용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부동산 규제지역 현황입니다. 지도상에서 보시면 서울과 서울과 연접한 과천, 성남, 하남, 광명 등만 이제 규제지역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 이외 전국의 모든 지역은 규제지역에서 해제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조정 대상 지역과 비조정 대상 지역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의 경우에는 엘티브이 한도가 오십 퍼센트, 무주택자에서 일 주택을 구입할 경우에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비조정 대상 지역이 될 경우에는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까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비과세 요건에서도 조정 대상 지역은 이 년 거주 요건, 즉 종전의 이 년 보유 요건에서 플러스 이 년 거주 요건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그러한 거주 요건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또한 일시적 이 주택자의 그 비과세 처분 기한도 조정 대상 지역은 이 년이지만 비조정 대상 지역은 삼 년으로 확대됩니다. 청약면에서는 재당첨 제한 규-, 규정이 있었는데요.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칠 년이라는 제한이 있었지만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그 제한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분양권 전매 제한에서도 조정 대상 지역은 소유권 이전이 불가했지만 비조정 대상 지역이 되면서 수도권 도시지역 그리고 광역시 도시지역 같은 경우에는 소유권 이전 등기 이후에는 소유권, 분양권 전매가 가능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자금 조달, 조달 계획서의 경우에도 조정 대상 지역은 모든 거래에 자금 조달 계획서를 소명해야 했지만 비조정 대상 지역의 비조정 대상 지역의 경우에는 육억 이상 거래에만 자금 조달을 소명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늘 관심 있는 거는 일 주택자 또 무주택자 이야기죠. 그래서 일 주택자의 비과세 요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비가, 일 주택자의 일 세대 일 주택자의 비과세 요건은 이천십칠 년 팔월 이일이 기준점입니다. 그래서 팔월 이일 이전에 조정 대상 지역에 취득했다면 이 년 이상 보유만 하면 됐지만, 그 이후, 즉 팔월 삼일 이후에 조정 대상 지역에 취득했다면 이 년 보유 플러스 이 년 거주 요건이 추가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시적 이 주택자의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일이 기준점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 이전 같은 경우에는 종전주택 또 신규, 신규주택 중 어느 한쪽이 비조정, 비조정 대상 지역이면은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하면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월 십삼일 이전에 취득한 조정대상 지역, 조정대상 지역일 경우에도 삼 년 이내에 양도하면 되었습니다. 하지만 구월 십삼일 이후에 조정, 조정지역에 취득할 경우에는 이 년으로 줄어들었었죠. 그리고 일 년 이내로도 줄어들었었지만 다시 현 정부 들어서 이 년으로 다시 연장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삼 년 또는 이 년 거주 조건은 바로 신규주택 취득일을 기준으로 한다는 점, 이 점 꼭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분양권과 입주권의 취득일 기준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이 부분도 참고로 알게, 알고 계시면 비과세 요건 또, 어, 그 거주 요건 삼 년, 이 년, 삼 년 그 보유 요건에 대해서도 알기가 편한데요. 일단 분양권은 잔금일이 취득일이 됩니다. 그리고 취득 그 잔금도 잔금 완납 기준입니다. 다시 말해서 잔금 완납일이 잔금 완납만 안 하면 취득일로 인정이 안 된다는 것이죠. 잔금을 백 퍼센트 완납해야만 취득이 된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입주권 같은 경우에는 준공일이 취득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오늘 발표했지만 십일월 십사일 영 시부터 그 효력이 발생된다고 했죠. 그래서 십일월 십사일 영 시부터 서울과 경기 지역 빅포, 즉 과천, 성남, 하남, 광명을 제외하고는 모든 지역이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과거 이천십칠 년 팔월 삼일 기준으로 무엇이 적용됐다 그랬죠? 앞서 비조정지역 같은 경우는 이 년 보유만 하면 되고 조정지역에 취득을 하면은 이 년 거주가 추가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사일 이후에 취득한 주택에 대해서는 조정, 조정, 조정지역에 종전주택이 있고 신규주택이 조정지역일 경우에는 이 년 이내에 양도를 해야만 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 점도 역시 기준점이니까 알아두시면 편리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종전에 조정지역의 주택을 갖고 있는데 분양권을 하나 십팔 년 구월, 구월 십사일 이후에 취득을 했다. 예를 들어서 이십 년 한 삼월에 분양권을 당첨됐다. 그러면 취득은 언제 기준이 될까요? 분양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잔금일이 취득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잔금은 언제 내죠? 입주할 때 내죠. 이천이십 년에 아마 분양을 했다면 이천이십이 년 말 또는 이천이십삼 년 초에 아마 입주를 하게 될 텐데요. 그때 아마 잔금을 내게 되겠죠. 그럴 경우에는 이번에 조정지역이 해제되어서 그 앞서 신규 취득했던 분양권, 분양 아파트가 비조정지역으로 넘어, 넘, 넘어오게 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어떤 이 년 거주 요건도 사라지게 되고요. 이 년 이내 양도 요건도 다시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하면 됩니다. 물론 신규 취득한 주택이 조정지역에서 조정지역 해제지역으로 바뀌었을 경우에 말입니다. 이 점 꼭 명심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등록임대사업자에 대한 어, 어떤 언급도 있었는데요. 지난 이십 년 이후에 등록임대사업자 혜택이 지속적으로 축소되어 왔습니다. 즉 기존에는 아파트도 소형 아파트에 대해서는 이 등록임대 사업자를 등록하게 되면은 종부세나 양도세 면에서 혜택을 줬었는데 이제는 비아파트만 그 혜택이 주어집니다. 종부세 합산 배제 같은. 그리고 법인 같은 경우도 이 이후로 이십 년 칠일공 대책 이후로는 아예 사망 선고가 내려졌죠. 그래서 법인으로 주택을 구매한다는 것은 이제 언감선생님 꿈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출 면에서도 보면은 지난 시월 이십칠일 날 발표가 됐었는데요. 무주택 엘티브이 규제를 오십 퍼센트로 일원화했었고 투기과열지구 십오억 초과 아파트에 대해서도 주담대 금지 규제를 해제했습니다. 그래서 일원화해서 오십 퍼센트 엘티브이가 적용되게 되었죠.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그리고 이거를 내년 초부터 적용할 예정이었는데 십이월 일일부터로 앞당기는 것으로 아마 잠정적으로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아마도 이는 그 둔촌주공이 아마 내년에 초에 분양을 한다고 하죠. 그래서 그에 발맞춰서 아마 나온 규, 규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만 이런 엘티브이 규제 완화조차도 한 가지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것은 엘티브이는 다만 좀 더 확대되긴 했지만 디에스알 규정이 그대로거든요. 그 디에스알 규정은 소득과 금리에 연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점 때문에 다소 그 효과는 제한적이지 않을까 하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 십일 십 대책 이후로 많은 분들이 또 부동산 향방이 어떻게 변할까 관심이 많으실 거예요. 지금 급격하게 어떤 하락세, 그리고 전세가와 동반, 매매가 전세가의 동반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번에 대거 조정지역이 해제되면서 다시 상승하는 거 아닐까 하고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어, 그에 대해서 제 입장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팔 이 대책, 이천십칠 년이면 이제, 어, 제 기준으로는 회복장의 끝무렵 또는 일 차 급등기가 끝났던 십, 십, 어, 그 시점이죠. 그래서 이때 팔 이 대책이 발표됐습니다. 처음으로 규제책이 나왔죠. 정부에서. 이때 바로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그리고 조정대상지역이 발표됩니다. 그 주요 지역을 보시면은 서울 전지역, 그리고 세종시, 경기도에서는 과천시, 그리고 성남, 하남, 광명을 비롯한 그 당시에까지 이천십칠 년까지 지금 급등, 일 차 급등을 이끌었던 지역들이 이런 규제지역에 포함이 됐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그런 규제지역과 비슷하죠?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어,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어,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게 기억나요. 정부에서 쪽집게 가해했다. 규제지역에 투자해라. 규제지역에 투자하면 큰 돈 벌 수 있다. 이런 식의 아마 말들 많이 하셨고 기억나신 분들도 많았을 겁니다. 당연하죠. 이렇게 규제지역으로 지정됐다는 건 그만큼 누구나 선호하는 지역이라는 거죠. 투자 수요가 많이 몰리는 곳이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역시 그 말을 다시 한번 지금 상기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현재 규제지역을 보면 가려진 부분 빼고 그대로 비슷하게 규제지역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규제지역에 투자해라. 다만 지금 현재 어때요? 미국발 금리 인상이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고 지금 또 내년까지도 올해도 아직도 뭐 한 차례 더 올릴 가능성이 높고 내년까지도 이어질 거라고 합니다. 굉장히 급하게 역사상 유례 없을 정도로 급하게 올라가고 있고요. 또 거시경제적으로 봐도 지금 아직도 우크라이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끝나지 않았고, 지금 일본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죠. 엔저, 엔저로 인해서. 그리고 어때요? 중국도 미국 미중 무역전쟁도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중국의 대만 침공설, 침공설까지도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유럽도 굉장히 힘들다고 하죠. 그래서 지금 거시경제적으로 보면은 사실 너무나도 아슬아슬 위험한, 위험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동산을 볼 때 우리나라 자체만의 부동산만을 보면 안 됩니다. 전 세계적인 그러한 거시경제와 늘 흐름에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아직은 제가 볼 때는 적어도 좀 기다려야 될 타임이 아닌가. 제가 서두에 광고에도 내보냈지만 잠시 쉬어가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단 규제지역 해제될 때까지 기다려라. 특히나 이제 제가 무주택자, 일 주택자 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일 주택자 분들이라면 침체기까지는 그래도 좀 기다려보고 하락장의 후반기죠. 그리고 무주택자분들은 주택 매수의 경험이 더 적은 그런 불인이 여러분들이니까 상승이 시작되는 회복기 때 주택을 매수하는 것을 고려하시라고 했어요. 그래서 규제지역, 이 아직도 남아있는 이런 규제지역들이 앞으로도 부동산 하락이 지속되면 정부에서도 다 완화합니다. 그리고 완화를 넘어서 부양책까지도 쓸 때가 오거든요. 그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그럼 그때부터는 상승의 기운만이 남은, 남은, 남은 상태가 이제 요이땅하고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다만 제가 아직까지 다주택 다편, 다주택자 편을 아직 방송을 안 해서 다주택자 분들에 대한 언급이 좀 적었는데요. 다주택자 분들의 경우에는 이번에 비조정 지역이 많이 대폭 확대됐죠. 그래서 이런 비, 이번에 비조정 지역으로 된 곳들, 경기도나 인천에 그래도 중급지 이상 되는 곳들도 그런 곳들에 이제 아파트는 좀 몰라도 빌라 같은 경우는 좀 소액으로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빌라들 들어가는 거 뭐 괜찮아 보이고요. 특히 이제 어떤 좀 재개발이 유력시되는 좀 노후 빌라들이 아주 밀집되어 있는 그런 지역들, 좀 장기 임대주택까지 해서 한 십 년 정도 그러면 뭐 세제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나서 다음 장이 올 때쯤에 어떤 상승 기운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실만 할 것 같아요. 단 이거는 다주택자 여러분의 경우입니다. 일 주택자, 무주택자 여러분들은 좀 더 기다리세요. 저는 강력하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방송 어, 오늘의 가장 뜨거웠던 부동산 이슈를 한번 급하게 편성해서 방송해 봤습니다. 제 방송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제게 큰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